저는 좀 망가지고 싶어요. 망가지는 게 제 소원이라. 이 프로그램은 15세 미만의 청소년 시청하기에 부적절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합니다. 친구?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할 일 다 끝내고 눕기 전에 시간 조금 남길래 방송 좀 켰어요.
애덕님 너무 멋있어요.
휴방날 방송 킬 때만 멋있지. 아주 그냥.
사랑해. 아기 곰 천사님.
앞으로 사랑한단 말 듣고 싶을 땐 휴방날 방송 <laughs> 키면 되겠는데?
이게 도시 섹시지 캬.
<laughs> 평소에 안 해주던 칭찬 다 나오네. 오늘 진짜 샤워를 한 3번을 해서 그런가 몸이 왜 이렇게 노곤노곤하냐? 진짜 눈 감으면 잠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샤워를 그렇게 자주 하시면 샤워캐스도 해볼만.
대체 샤워캐스가 뭐야? 또 음습한 거지. 나 쳐본다. 샤워캐스. 샤워캐스 뜻. <laughs> 샤워하는 소리를 들려주는 트윗캐스. 이거 수요가 있어? 버튜버들이 하는 거야? 아, 다른 버튜버들은 많이 맵구나.
저는 무조건 대기 타고 볼게요, 버튜버 애덕님.
<laughs> 뭐 갑자기 저한테 버튜버를 강조하시죠? 나는 뭐 샤워캐스 해봤자 곰의 떼국물밖에 안 나올 텐데요. 말 그대로 곰탕인데 그냥 어? 나는 곰탕 캐스로 바꿔야 돼.
그럼 그냥 곰탕 끓이는 브이로그를 올려주세요.
<laughs> 샤워하면서 하는 라디오 방송이라는데? 그러면 그냥 진짜 그냥 샤워하면서 소통을 하는 거요? 아니면 샤워할 때 그거를 그냥 누군가가 듣고 있다 이런 느낌인 거야? 너무 음습한 버추얼 문화구만 이거. 샤워캐스의 목적은 무엇인가? 결국에는 그런 진짜로 육수 우리기잖아 리얼. 음습한 어?
애덕이의 샤워 ASMR이라니? <laughs>
<laughs> 이런 수요층인 거잖아. 나는 그냥 독도는 우리 땅 같은 거 틀어놓으면 이제 울릉도 동남쪽 100길 달러 200 오 시원하다 하면서 씻는 건데.
노래 틀고 놀면서 씻는 공구리? 오히려 맛있어.
나 진짜 그렇게 씻는데. 아이 부끄덩. 아이 제 동족의 샤워캐 아이고 아이고 이런 걸 갖고 오시면 어떡해요.
넘어가용.
샤워캐스는 심오한 세상이구나. 근데 느낀 건 내가 해봤자는 수요 없을 것 같아. 주로 음습한 쪽으로도.
아까 보니까 근데 샤워캐스 말고 버추얼 단어들이 많던데? 아카이브. 아카이브는 다시 보기 동영상. 언아카. 언아카는 다시 보기 동영상이 없는 방송을 뜻한대. 아카이브 방송에 아카이브가 다시 보기 남는 거, 언아카가 다시 보기 없는 거. TSKR. 일본어 다스카루. 아주 좋다. 고맙다. 당신 덕분에 행복하다. 여러분들 앞으로 저 때문에 행복하고 고맙고 좋으면 TSKR 쳐주세요. TSK, 서애덕 TSKR. <laughs> 줄임말이냐고? 타스카루의 줄임말이래. 같이 볼래? 다른 그 VTuber 커뮤니티인 것 같은데 거기 한 시청자분이 정리해 주셨네. 여기 아까 배운 TSKR, 앞으로 아주 좋다, 고맙다, 당신 덕분에 행복하다 하실 때요 TSKR, 아이고 <laughs> 서애덕 덕분에 TSKR, TSKR 써주세요. TSKR. 무슨 오타 같아. TSKR. 급하게 한용키 안 누른. 포상일 때도 쓴다고요? 그런 의미로는 제 방송에선 <laughs> 쓸 일 없을 것 같아서 몰라도 될 것 같아요. 가치코이, 이건 알지? 일본어 진짜 사랑. 과몰입 비슷한데 다르긴 함. 과몰입인데 다르고 유사인데 다른 거면은 진짜라는 거야. 말 그대로 진짜 사랑. 가치코이 한다고 그러는 거면 진짜 <laughs> 사랑한다. 너무 딥한데? 좀 딥하긴 하다. 오시, 이거 알아. 애정캐 라는 뜻으로 제일 좋아하는 당사자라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닌가? 최애캐? 사이오시? 사이오시가 최애야? 그렇구나. 사이오시, 난 이거 사이오시 가끔 누구 막 봤던 것 같긴 한데 난 이거 오히려 그건 줄 알았어. 오시가 최애캐고 사이오시는 뭔가 부끄럽지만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laughs> 한번 보고 가세요. 좀 부끄럽긴 한데 이런 사람들도 좋아해요. <laughs> 좀 이런 느낌인 줄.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당연히. <laughs> 좀 부끄럽지만 이분들도 좋아해요. 좀 이 느낌으로 서브 그런 느낌인 줄 알았어. 오시헨 뭐지? 오시가 변태일 땐 오시헨 그런 걸까? 최애를 갈아치우? 내 옷이 헨타이다 좀 이런 느낌인 줄 알았어. 원래는 A를 좋아했는데 더 이상 안 보고 B를 좋아하게 되면 오시헨, 탈덕과 좀 비슷한데 갈아타는 거에 가까움. 환승 덕질. 뭐 덕질에 <laughs> 환승을 붙일 게 있나 싶지만 아무튼. 근데 그러면 굳이 오시헨을 써야 돼? 이건 그럴 때 쓰는 건가? 나 오시헨 했어. <laughs> 근데 말이 좀 이상한데? 나 최근에 오시헨 했어. <laughs> 좀 말이 이상한데?
OCN! 그거 OCN 아니에요.
넘어가용.
하코오시. 그룹 소속 전부를 좋아한. 아, 그룹 팬. LI? LI, LI. <laughs> 그 LI. 아, 맞다. 장하다, 잘한다, 쓰담쓰담. 이 LI를 우리 언어로 바꾸면 복복복. 복복복이네, 복복복. 뭐 우리 대체어 있죠? 굳이 안 써도 되죠?
에라이 애덕.
그 물결표를 넣으니까 되게 저한테 이제 공격하는 것 같고. 전긍정. 모든 행동을 긍정해주는 거. 그래 얘들아, 전긍정의 자세가 너네들 맨날 나는 애덕 육수야 이러는데 가작스가 나 공격해도 그냥 바로 같이 돌 던지고. 그건 전긍정의 자세가 아니에요. 제가 봐고 저 오늘따라 좀 섹시한 것 같아요 이래도 맨날 돌 던지고 여러분들 앞으로 함부로 육수다 뭐다 언급하지, 들먹이지 마시오. 갈 길이 멀었어. 한국말은 끝까지 보라고? 버튜버 시청자의 대부분의 특징. 그렇지만 과한 전긍정은 <laughs> 버튜버를 망칩니다.
입이 삐뚤어져도 말은 똑바로 하라 했어요.
저는 좀 망가지고 싶어요. 망가지는 게 제 소원이라. 유니콘. 버튜버가 이성이랑 엮이면 싫어하는 시청자. 아, 약간 가치코이 같은 감정이 있기 때문에 이게 더 싫을 거 아니야, 이성이랑 엮이면. 유니코이들이 많네, 어? 유니콘이면서 가치코이 하는 유니코이들이 많네. 뿔 부러졌다. 유니콘의 뿔을 지칭함. 이성이랑 <laughs> 엮이면 상황에. 아, 나 개빡쳤다. <laughs> 이거는 좀 오히려 가치코이의 그 마력이 높으신 버튜버분들이 이런 말 많이 듣겠네. 나도 언젠가 카페에 서애덕 때문에 저 뿔 부러졌어요 이런 거 올라올까? 상상밖에 할 수 없는 너무 미래의 일인가? 뿔 튼튼하다고요? 더듬이 있잖아. 너네들은 더듬이 부러졌다니까. 더듬이 꺾였다. 저 꿀곰 서애덕 때문에 더듬이 꺾였습니다. 한쪽 꺾이고 두 쪽 꺾이고 이제요. 두 쪽 꺾이면 이제 완전히 탈덕. 머리 깨졌다. 덕통사고. 다 머리 깨졌으면 좋겠다. 말이 너무 심한데? 난 이런 의미로 쓰는 거지만 너무 무섭게 들리잖아. 덕통사고 났으면 좋겠다. 날 엄청 좋아하게 됐으면 좋겠다 라는 의미인데, 내가 그럼 사람들 다 머리 깨졌으면 좋겠다. 남자 여자 버튜버분들이 그러시면 모르겠는데 되게 그 아리따우신 그런 거면 모르겠는데 나 같은 곰이 해버리면은 그냥 폭력적으로밖에 느껴지지 않는데요? 진짜 머리를 부셔버리겠다라는 <laughs> 의미로밖에.
나는 다른 언어로 써야 되나? 근데 머리 깨지면 말씀하세요. 제가 봉합해 드릴게요. 마도! 되게 남궁혁이 좋아할 것 같은 단어는? 동시에 여러 방송을 보는, 아, 모니터링 빡세게 들어간 거네. 내가 OC가 많아. 그럼 갑자기 근데 다 9시에 방송을 켜버렸어. 그럼 바로 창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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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해가지고 한 6개 틀어놓은 거야. <laughs> 그리고 사운드 컨트롤하면서 중요해 보이는 거 키웠다가 줬다가 키웠다가 줬다가 이런 느낌인가 봐, 마도가. 근데 이건 그런 마음도 있을 거예요. 다 같이 보는 것도 있지만 응원하고 싶은 스트리머가 있을 경우에는 같은 시간에 방송 켰네? 시청수 1이라도 채워줘야지 같은.
넘어가용.
염상, 논란. 아, 염상의 논란이야? 아, 나 뭔가 좀 염상 떤다 좀 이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논란, 불탄다 이런 건 별로 안 쓰겠다. 야, 그 방송 염상 났대. 염상! 염상 났다고! 야, 무슨 일이래! 뭐 이렇게 쓰기 좀 안 찰지잖아. 입에 안 붙잖아. 한국인들이 쓰기엔 염상 좀, 이거는 한국에서 쓰기엔 좀 입에 안 붙네. 그러니까 애덕 논란 대신 애덕 염상. 왠지 애덕 영상 정리해놓은 거 괜히 오타난 것 같고 좀 논란이 찰져. 옛날부터 들어서 그런가. 에모이. 센치해진다, 감성 터진다, 감수성 터진다, 가슴이 뭉클해진다. 내 방송에선 보기 좀 힘든. 저 가끔가다 그럼 좀 센치해 보이고 감수성 있어 보이고 뭔가 뭉클한 마음 들고 살짝 뭔가 그 가슴 먹먹한 뭔가 가슴을 울리는 그런 느낌 들 때 애덕님 지금 좀 에모이한데요? 좀 이렇게 써주세요. 알겠죠? 지금 좀 에모이한데요? 좀 에모이한 느낌? 에모이는 좀 입에 감겨. 태태 꽁냥꽁냥. 아, 두 버튜버가 꽁냥 된다는 것. 아, 그러면 이제 이런 거 시청자들이 이제 막 태태한다. 근데 꽁냥꽁냥이 더 귀엽다. 그쵸? 양이 붙어서 그런가? 이음 받침 들어가면 좀 귀엽게 느껴지게. 뭐야, 퇴퇴는 뭐야? <laughs> 퇴퇴 퇴퇴. 케미가 있는데 꽁냥은 아니고 서로 딜하면서 <laughs> 나오는 케미 투닥투닥 티키타카? 내 방송에서 가장 많이 쓸 것 같은 건데. 애덕 퇴퇴! 애덕 땡땡 퇴퇴! 야. 좀 근데 이건 의미를 알고 들어도 저한테 침 뱉는 것 같아요. 그냥 에이 퇴퇴! 에이 애덕 퇴퇴! 좀 이런 느낌이라 이건 좀. 고로시! 이거 많이 쓰죠. 고로시. 방송에서 박제한다. 고로시 콘텐츠가 많다 보니. 와, 여긴 뭐야? 완전 딥해. 여기서부터 딥한 영역인가봐. 맹겐 이것도 많이 들었는데 이게 뭐야? 유튜브 멤버십 한정 방송. 치지직도 비밀방 안 생기나? 구독자만 볼 수 있는 비밀방 있으면 좋을 텐데. 좋아해주시는 분들과 좀 이제 일방송을 하든 뭘 하든 좀 마음이 편하잖아. 그러면 나도 가끔 휴방날에 맹겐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분명 무의식의 샤워캐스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지? 샤워캐스의 그럼 뜻, 정확한 뜻은 뭐지? 검색했더니 버추얼 용어 정리 사전이 나와가지고 그거를 다 보다 보니 12시 15분이 됐어. 정말 의식의 흐름이 가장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들. 예, 예, 예.